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4월 15일 총선이 끝났습니다. 며칠 전에 생각지도 못한 범여권의 압승이었죠. 그로 인해서 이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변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제 얘기를 들려드릴까 하고요. 그리고 후에 이제 주택이 없으신 분과 다주택자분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그 전략에 대해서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그 총선은 역사적인 승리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면은 이런 일이 거의 없었으니까요. 거의 과반석이 아니라 180석은 향후에도 나오지 못할 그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그쪽 여당에. 그래서 압도적인 범여권 총선 승리로 인해서 보통 그 대통령 임기가 3년 이상 지나가게 되면은 보통 그 전에를 보면은 국민의 심판을 받아서 보통 그 야당 쪽에 국회의원이 많이 당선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한 임기 마지막 남았을 때는 거의 레임덕이라고 해서 보통 일을 하지 못했죠. 그런데 이번에 범여권의 승리로 인해서 정부 정책을 갖고 있는 거에서 탄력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로 인해 계속 그동안 계속 이어왔던 주택가격 안정화 기조에 대해서 계속 꾸준히 강화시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게 되게 많죠. 대출부터 해서 워낙 워낙 많잖아요. 그것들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가격 안정화 기조를 강화했기 때문에 이제 실수요자 위주로 이제 개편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4월 16일 날 거기 그 국토교통부에서 발표된 4월 17일부터 이제 시행되는 거죠. 청약 조건이 1년에서 2년으로 변경됐고요. 그리고 재당첨 기간을 조정 대상 지역은 7년, 그리고 투기 과열지역은 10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공국 교란 질서 이제 한 사람들에게는 그걸 알선한 사람부터 해가지고 지역 따로 없이 10년간 완전 이제 그 실수요자 위주로 투명성, 공정성 있게 가져갈 수 있게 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계속 이렇게 이 승리로 인해서 이게 연결고리가 계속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바로 이제 그 총선 이후에 그 다음 날인가 그 다음 날에 뉴스가 하나 나온 게 있어요. 그거 솔직히 제가 보면은 일부러 하는 건지 그 언론에서 왜 그게 바로 나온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얘기가 나온 것도 아닌데요. 6월 달이잖아요. 국회가 완전히 바뀐 건 5월 말고 6월 초부터입니다.
벌써 나온 거는 그러면 임대가격 올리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 기자분들이. 근데 바뀌는 게 이제 계약갱신 청구권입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민감한 분이잖아요. 그리고 월세 그 상한선, 우리 주택 임대사업자를 하게 되면은 보통 바뀌게 되면 연장이 되면 5% 이상 못 올리게 됩니다. 그런 거에 대한 내용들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미리 선반영돼서 주택가격이 올라갈 확률이 높죠. 전세 가격이요. 안 그래도 지금 전 세계가 저금리 시대로 가기 때문에 외국처럼 우리나라도 어느 정도 거의 1% 밑으로 떨어지는 거의 제로금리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전세보다 월세가 더 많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전세는 강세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도적인 범여권 총선 승리로 인해서 이제 정부 정책은 누가 제재할 데가 없습니다. 뒤는 그러니까 후에 일어나는 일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되잖아요. 보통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정책은 완화보다는 그대로 규제하려는 의지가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디서 어느 지역에 나올지 모르겠지만 만약 부동산 풍선 효과처럼 만약 들끓어 오른다면 바로 규제가 들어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번 코로나19로 인해서 저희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실물 경기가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약보합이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전문가들이. 그리고 어떤 분들은 폭락이다. 지금 강남권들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 전에 떨어진 게 그래서 어느 선까지 좀 떨어진 겁니다. 우리가 오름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는 거잖아요. 저는 그런 얘기가 나올수록 그때가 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매수 우위 시장이기 때문에 잘 물건을 고른다고 하면은 더 좋은 거를 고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제가 마지막 이제 무주택자나 다주택자에서 얘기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규제는 계속 강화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법 여건이 승인했기 때문에 정부의 의지가 워낙 강하잖아요. 그리고 워낙 코로나19로 영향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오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그로 인해서, 이 승리로 인해서 3기 신도시가 가속화될 거라는 예측이 상당히 많아요. 다만 제가 그동안 동영상 올린 거 보신 분 아시겠지만, 그동안 우리 정부 정책이나 지하철 어디 완공 예정 이런 거 나오고 보면은 한다고 하면은 바로 된 적이 별로 없습니다. 3기 신도시 보통 30조에서 40조가 풀려야 됩니다. 그리고 반발도 있을 테고요. 그 금액 책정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그러다 보니까 바로 될지 안 될지는 좀 추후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가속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저는 한 반년 정도는 늦춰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정부는 그동안 이제 문재인 정부 들어오면서 계속 얘기했던 게 주택가격 안정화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청약 가점제라는 거 보면은 무주택 기간, 청약통장 가입 기간, 부양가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모든 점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번 작년에 뉴스에서 항상 많이 나왔던 게 20대, 30대가 기존 주택 매매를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정부가 이제 하는 85제곱미터 이하는 100% 가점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20대, 30대가 피해가 갈 수밖에 없어요. 요런 안 좋은 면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어차피 시간, 그리고 부양가족은 20대, 우리 옛날처럼 빨리 결혼해야 애를 낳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요즘은. 그러다 보니까 고스란히 그쪽으로 갔는데, 제 생각에는 이번 총선의 승리 영향도 있겠지만은 제 예상으로 봤을 때는 20대, 30대를 위한 어떤 대책이 나오지 않을까. 그게 특별 공급으로 갈지 아니면은 큰 주택은 아니지만 우리가 85제곱미터 말고요. 다른 그다음에 소형평수, 왜냐하면 혼자 사신 분들도 많고 신혼부부도 요즘 애를 안 낳은 분들 많으니까 그런 주택을 또 공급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20대, 30대한테 특별 공급을 하지 않을까. 저 그냥 예상을 하는 겁니다. 왜? 총선의 승리로 인해서 보통 우리 서민들을 20대나 30대를 반영해 주시는 분들이 여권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민주당이죠. 그런 영향이 있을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혹시 나중에 그런 내용이 나온다고 하면 정말 대박인 거겠지만은 저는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12월 16일 대책으로 대출 규제가 강화됐죠. 고가 주택은 당연히 그렇고, 9억 이상 같은 경우는 9억 이하부터 이제 DTI도 적용하고요. 세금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양도소득세 문제, 보유세 당연히 올라가고요. 취득세도 똑같고요. 당연히 이런 자체가 주택 가지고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팔아라는 뜻입니다. 한 채만 보유하고, 한 채도 이제 지금 종합보유세가 좀 올라갔지만은 많이 오른 건 아닙니다. 조정 대상 지역 2주택이나 3주택 이상 가지고 있는 분들은 좀 많이 올랐어요. 근데 그거는 솔직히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신 1주택은 요즘 오늘 주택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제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은 그게 기준가가 9억에서 최소한 10억이나 12억까지는 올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요즘 신규 주택은 다 9억 이상 넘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이 재건축이나 재개발 같은 경우는 못하게 요즘 서울권에서 막고 있잖아요. 수도권은요. 재건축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저기 그 초과 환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안전진단도 좀 강화됐고, 재개발 같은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이런 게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이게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웬만한 사람들이 지금 청약에 몰리고 있습니다. 지금 청약 광풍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까 보시면 이제 실수요자 위주 개편이 강화됐습니다. 이게 4월 16일, 그전에는 벌써 다 예정이 된 거예요. 제가 그전에 다 몰린 적이 있는데, 이게 4월 16일 국토교통부에서 보도자료가 나온 게, 청약 우선 공급을 거주 요건을 2년으로 늘렸습니다. 그리고 재당첨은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7년, 투기과열지역에서는 10년으로 늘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 중에서 하나가 공급 질서 교란 행위에 대해서 한번 걸리게 되면은 우리말에서 이제 얄짤없이 딱 10년입니다. 예전에는 그게 투기과열지구냐 아니냐에 따라서 뭐 몇 년 몇 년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아예 그런 걸 없애버리겠다는 뜻이죠. 경고를 매긴 겁니다. 그리고 이번 총선 순위로 얘기가 솔솔솔 나오고 있는 게 바로 종부세 완화입니다. 그 중에 종부세 완화를 해줄 수 있는 데는 1주택자가 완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주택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고가주택 9억을 기준을 잡았는데 이게 10억 이상, 못해도 11억, 12억까지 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부세 완화는 이게 보시면은 조정주택은 2주택 같은 경우는 200에서 300% 매겼고요. 다주택자도 이제 세부담 강화가 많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퍼센테이지가 많이 올랐어요. 근데 정부의 정책을 보면은 이분들한테는 용서라는 게 없습니다. 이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건, 다주택자 해준 거는 이번 6월 달까지 양도세를 팔아라. 다주택 팔 수 있는 양도세 완화를 해준 겁니다. 그거 말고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지금 계속 정부 정책을 보면은 이 사람한테는 그런 기회를 주질 않아요. 6월 달까지만 팔아라. 그 기회를 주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종부세 완화를 할 수 있는 거는 당연히 그 고가주택의 기준이 높아야 된다고 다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게 변화가 되지 않을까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주택자는 완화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계속 얘기가 나왔던 임대시장 대변화가 이제 기조가 대변할 이제 조짐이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이거는 바로 뉴스에 나왔던 얘기고 예전부터 하려고 했던 건데 계속 국회 이제 체류, 계속 거기 체류되고 있었죠. 되게 오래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이걸 해라고 계속 나왔던 거거든요. 솔직히 중개업자 입장에서는 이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저희는 자주 바뀌어야지 저희도 중개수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4년 살면 저희 뭐 먹고 삽니까? 그래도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꼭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근데 이게 빨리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내용으로 인해서 전세가가 먼저 선반영이 될 것 같아서 지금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고민이 높습니다. 왜냐면 괜히 하다 보면 후유증이 나오면 모든 화살이 돌아오기 때문에 이거는 전문가나 이게 많이 그 서민 그 좀 있잖아요. 이런 대표들이나 해가지고 많은 대화를 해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월세 상한제 재입은요, 도입은요, 이 주택임대사업자를 보면은 1년에 계약 갱신될 때 올리는 금액이 상한선이 있습니다. 그 이상 못 올립니다. 그거를 도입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계약갱신을 청구하는 게 이 내용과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계약갱신을 하되 몇 프로 이상 못 올리는 거죠. 그냥 그대로 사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양도소득세를 강화시켰습니다. 이번에 2020년에는 2년 거주를 하게 되면 80%까지, 이제 10년 보유할 때 80%까지 해주는데, 그 전에는 10년 보유만 해줬거든요. 근데 이게 2021년부터 바뀝니다, 법이. 10년 거주, 10년 보유를 해야지 최대 80%까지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거 예를 들어서 나는 이제 좀 살다가 이사 갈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란 게 사정이란 게 있는데 그런 경우가 이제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세가가 더 올라갈 확률이 또 있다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중개업을 하다 보니까 이게 와서 먼저 물어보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저번에도 올린 것도 있지만 이런 부분이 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제가 좀 전에 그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재개발이나 재건축을 가지 못하다 보니까 분양이 없다 보니까 적죠. 이 청약열풍이 당연히 이쪽 다 몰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3기 신도시 하게 되면 좀 난리가 날 거고요. 소규모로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청약을 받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 지역을 가가지고 거주를 하던가 어떤 걸 뭘 액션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주택이 없어야 됩니다. 유주택자가 받을 수 있는 거는 되게 한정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택을 안 가지고 있고 그 수요들이 이 전세시장, 월세시장으로 몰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는 이 도미노가 있기 때문에 이 하나가 터지면, 꿀뚝이 터지면 어떻게 감당이 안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그 정부 관계처와 그 여당 저기 그 민주당이 그쪽에서 그 전문가들이 모여서 심도 있게 한번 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한번 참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제일 듣고 싶어한 무주택자와 다주택자에 대한 전략입니다. 보면 죄송합니다. 무주택자는 이제 빠른 선택이 제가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이번 이제 청약을 사람들이 이제 많이 하는데 지금 이제 갈수록 지금 아파트 가격은 상승하고 있잖아요. 그 자리가 좀 입지가 좀 좋고 가격은 어느 정도 되고 어느 정도 생활 기반이 갖춰져 있는 지역이 된다고 하면은 빠른 판단을 하셔서 아파트 청약을 받으셔야 돼요. 이제는 더 좋은 거 나온다, 더 좋은 거 나오다 보면은 집을 못 삽니다. 빠른 판단을 하셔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총선 압승으로 인해서 정부 정책의 탄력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3기 신도시가 가속화될 거라는 거고요. 이게 뭐 변동이 있을 수 있는 일이 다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잘 선별해서 아파트 꼭 청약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딴 거 기다리지 마시고, 제가 뭐 저한테 댓글 남겨주신 분들 있겠지만은 어느 지역을 선택했다, 만약 고양 창릉이라면 빨리 선택을 하셔서 점수가 어느 정도 된다고 하면은 빨리 거기다가 전신고 확정일자 받고 거기서 조금 불편하시겠지만은 좀 미래를 위해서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주택자 투자 전략은요, 정부는 현재 기조를 계속 유지할 겁니다. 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한테 풀어주고 이럴 부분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6월 달까지 이제 양도세를 완화해 주잖아요. 일단은 어느 정도 정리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쵸? 근데 계속 제가 전에도 올렸지만은 아파트 규제는 그거는 정부가 끝나고 그 다음에 똑같은 그 민주당에서 정부가 들어온다면 그 기준은 계속 유지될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아파트 말고 있잖아요. 예전에 생각해 보십시오. 2008년 금융위기나 그 전에 IMF를 보게 되면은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다시 상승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위기라고 위기라고 할 때 꽁꽁 그래 그래 저기 우리 전문가들이 얘기하니까 나는 조금 있다가 나중에 기회를 봐야겠지. 그게 아니라 위기라고 할 때가 바로 기회입니다. 지금 매수자 우위 시장이에요. 그리고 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실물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지금 상가도 좀 비어 있고요. 수익률도 좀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에 어느 정도 이제 다 주택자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잖아요. 주택을 처분하신 분도 있고, 아파트 말고 상가나 다른 뭐 꼬마 빌딩 이런 거를 조금 눈여겨봐야 됩니다. 그냥 상가 하나 받는 거는 좀 별로 예전에 했지만 추천 안 합니다. 왜냐하면 땅이 있는 걸 사셔야 돼요. 조금이라도 20평이든 30평이든 사셔야 됩니다. 우리가 사실 때 이 부동산의 상품 가치를 높이는 방법들이 어떤 걸까요? 그 연예인들만 보셔도 아시잖아요. 리모델링 같은 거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 다르게 모양을 더 이쁘게 전혀 색다른 방법을 하고, 그리고 나서 부가가치를 높입니다. 그런 연구하는 자세를 가지셔야 되는 겁니다. 그냥 아파트만 고집하지 마시고요. 왜냐면은 지금 그 정부 여당의 압승으로 인해서 이 기조는 계속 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유연한 자세를 가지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좀 다른 생각을 갖고 지금 상가나 이런 부분, 빌딩 같은, 그 건물 같은 게 좀 가치가 떨어져 있을 때, 지금 코로나 영향으로 비어있는 상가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 건물 가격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상가 매매, 상가 건물 같은 걸요. 그런 거를 조금 그 가치가 떨어져 있을 때 사셔가지고 리모델링도 하면서, 당연히 리모델링 하기 전에, 사기 전에 당연히 이제 건축 설계하시는 분들하고 상담을 해야 되겠죠. 그런 부분을 하셔서 좋은 물건을 찾으셔가지고 그거에 갈아타는 게 저는 낫다고 봅니다. 계속 주택을 가지고 있을 부분은 아니라고 봐요. 왜냐면 계속 그 기조는 갈 거란 말입니다. 언젠가 또 바뀌겠지는 아니에요. 지금 현재로는 만약 그 상가가 떨어져 있지 않고 계속 높은 상태라고 하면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겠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좀 많이 다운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좀 다른 거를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정부가 이제 그 총선 압승으로 인해서 여당에서 어떤 분위기가 계속 기조가 될 것이며 그 기조는 안 바뀔 것이다. 그러니 주택이 없으신 분들은 빨리 이 기회에 청약을 하셔서 당첨을 받기를 원하고, 주택이 많으신 분들은 꼭 아파트만 보지 마시고 유연한 자세를 갖고 다른 것을 돌아봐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들려드렸던 내용이 다 정답은 아닙니다. 저도 제가 공부를 하고 제 개인적인 견해를 들려드리는 거니까 좀 들어보시고 본인에게 맞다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렸던 내용 중에서 공감이 되셨거나 도움이 되셨거나 그랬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돈 안 듭니다. 구독, 진짜 돈 드는 분 있다고 생각하신 분인데 돈이 안 들어요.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